네, 이천십팔 년도 어, 구월 고이 모의고사 어, 이제 삼십팔 번 문제 중간고사 대비를 위한 해설 강의를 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문제는 문장 삽입 문제로 나왔던 문제이고요. 어법이나 제목, 주제 등으로 변형되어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그런 문제에 해당이 됩니다. 자, 내용은 음파는 고체를 통해서도 전달이 되는데 공기 중에서보다 더 큰 음파를 전달할 수가 있다. 그 이유는 고체의 분자의 밀도가 더 촘촘하기 때문이다 라는 내용으로 요약되어질 수 있습니다. 자, 내용 같이 보도록 할게요. Tap, 두드리세요. Your finger, 손가락을 on the surface, 표면에 of wooden table or desk, 나무로 된 탁자나 책상 위에. 그리고 observe, 관찰하세요. The loudness of the sound, 소리의 크기를 you hear, 여러분들이 듣는. Then, 그러면 그리고 나서 place, 놓으세요. 놓다라는 동사 명령형입니다. Your ear, 너 당신의 귀를 flat, 평평하게 바짝 대세요. 바짝이라는 의미예요. 바싹 어디다가 on top of the table or desk, 탁자나 책상의 표면 위에. <clears throat> 자, with your finger about one foot away from your ear. With를 이용한 부대 상황인데요. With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구가 나와서 뭐뭐한 채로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Your finger를 약 일 피트 정도, about 약 one foot, 일 피트 away, 떨어진 상태로 from your ear, 당신의 귀로부터 떨어진 상태로 두고서 tap, 두드리세요. The tabletop, 탁자 표면을 and observe, 그리고 관찰하세요. The loudness of the sound you hear again. 여러분들이 듣는 소리를 다시 듣는 소리를, 소리 크기를 관찰하세요. The volume of the sound, 소리의 크기죠. Volume은 크기예요. 소리의 크기. You hear with your ear, 여러분들 귀로 듣는, 어디서? On the desk, 책상으로, 책상 위에서 듣는 소리는 책상에 당신의 귀를 댄 겁니다. 그 소리는요, 소리 크기는 much louder, louder 비교급이죠. 더 큰. 근데 much가 강조해주고 있죠. Even, far, still, much, a lot. 비교급 강조 들어갑니다. Than 뭐보다 with it, 그것이 off the desk, 책상으로부터 떨어진, off는 분리전치사예요. 책상으로부터 떨어진 상태로 있을 때 보다 더, 더 크다라는 얘기죠. Sound waves are capable of traveling. 자, 음파는요, be capable of, 뭐뭐 할 수 있다. Traveling, 이동할 수 있다. 이동하는 것이 가능하다. ing 나오죠. Be capable of ing. 뭐를 통해서? Through many solid material, 고체 물질을 통해서. Solid, 고체의란 뜻입니다. As well as through air, 공기 중에서 뿐만 아니라 as well as 플러스 뭐뭐 나오면 뭐뭐 뿐만 아니라 공기를 통해서 뿐만 아니라 solid, <clears throat> 고체.
Like wood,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나무와 같은 그러한 고체는요. Transfer, transfer라는 말은요, 전달하다라는 뜻이죠. The sound waves, 음파를 전달하죠. 근데 어떻게 전달하죠? Much better. Better 비교급 나왔습니다. Much 비교급 강조. 훨씬 더 잘 전달한다. 뭐보다? Than air, 공기보다. 공기가 typically does. 여기 does는요, transfer를 대신에 쓴 대동사예요. 그래서 공기가 그러한 것보다, 공기가 전달하는 것보다, does가 뭐라고요? Transfer의 의미를 가지는 거예요. Because molecules, molecule은 분자들입니다. In a solid substance, 고체 물질에 있는 분자들은요, are much closer. 왜 are가 들어가죠? Molecules가 복수예요. 그러니까 are가 복수예요. 자, 분자들은 much closer, 더 가까워요, 분자가. And more tightly, 그리고 아주 촘촘하게 packed는 꽉 찬이라는 뜻이에요. 꽉 차, 꽉 차 있어요. Together, 서로 서로. Than they are in air, 공기 중에 그것들. 즉, 그것들이 말하는 건 분자죠. 분자들이 그러한 것보다. 그러한 건 뭐 are 뭘 말하는 거예요? Are close and tightly packed 한 것보다 더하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반드시 are가 사용되어야 되는 이유는 그 앞에 나와 있는 고체 물질과 비교해서 고체 물질이 are로 연결됐으니까 they, 여기 molecules는 <clears throat> 분자예요. 분자들이 공기 중에서 그러한 것. 그래서 비동사 are가 사용됐습니다. 그래서 they가 말하는 게 molecules 복수니까 어, they라는 어, 복수 대명사를 썼고요. 당연히 동사는 비동사를 사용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clears throat> 자, this allows, 이것이 가능하게 한다. The solid, 고체가 to carry, 어, 운반하는 것을, waves, 음파를 more easily and efficient, 더 쉽게 그리고 효과적으로요. 자, result in, result in은요, 결과적으로 무엇 무엇을 만들어낸다. 결과적으로 무엇 무엇이 되어진다. 결과적으로 무엇 뭐가 뭐뭐를 야기한다. 이런 뜻이에요. 결과적으로 더 큰 소리를 만들어내면서가 되는 거죠. 결국 더 큰 소리를 만들어낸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분사, 현재 분사를 활용한 어, 뭐 분사 구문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꼭 resulting이 돼야 돼요. A가 만들어내는 거니까. 그 다음 문장. The density of the air itself. 공기의 그 밀도 자체가 또한 plays a determining factor. 결정하는, 현재 분사예요. 결정하는 요소로서의 역할을 한다. Plays an, a determining factor. 어, 뭐에 있어서? In the loudness of sound, 음파의 크기에 있어서.
어떤 음파? Passing through it. 그것을 통해서 지나가는. 자, 그래서 공기의 밀도가 매우 중요한 음파의 크기를 결정하는 어, 요소로 작용한다는 내용으로까지 어, 전개되면서 내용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생님이 내준 그 요약본 그리고 여러분들 스스로 내용의 구성과 요약 정확하게 하시고요. 어, 어법사항들 그리고 어, 문장 구조 등등 어, 꼼꼼하게 챙기셔야 되고요. 선생님이 또 개별적으로 피드백 할 테니까 질문 있으면 반드시 질문을, 질문을 하시고 어, 그에 대한 피드백을 반드시 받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